탈북자 브이로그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좀 특별한 촬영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보시는 게임이 마인크래프트거든요. 이 마인크래프트 여기 강이 있고 어, 여기 뭐 잔디도 있고 꽃이 있는데 이제 비무장 사람들이라고 미술하시는 분들인데 평화마을을 만들었거든요. 제가 그 평화마을을 가서 한번 집 소개도 하고 제 옛날 이야기도 하고 리뷰도 하고 그런 영상 오늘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또 오늘 운치 있게 초록색, 파랑색 비가 오네요. 이야, 비가 계속 와요, 아침부터. 장마인가 봐요. 일단 지하 벙커 들어가기 전에 이 꽃들 보이는데, 탈북자라면 누구나 이제 탈북할 때 압록강 아니면 두만강을 건너거든요. 보통 이제 강을 건너서 탈북을 하는데 평화마을로 가려면 지하 벙커로 이동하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늑하네요. 누가 없어? 없군요. 두만강, 압록강도 이렇게 안전하고 여렵게 건넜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너무 이게 단단하게 잘 지었네요. 얼마나 열심히 바닥을 닦았으면 벌레 한 마리 없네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면 평화마을이 나온대요. 한번 가볼게요. 호잇! 와, 첫 번째 집. 와, 이 북한에는 이렇게 큰 집이 없, 별로 없는데, 와, 또 나무, 무슨 나무, 참나무 살벌하게 심었네요. 와, 하얀. 와, 집 좋네요. 주방이 보고, 보이고, 간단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여섯 명. 침대가 있네요. 불 꺼주세요. 북한에는 제가 살던 데는 다 집이 하모니카 집이라서 이렇게 복층이 없거든요. 이런 삼 층, 사 층 집은 본 적이 없는데 저도 돈 많이 벌면 이렇게 큰 집에 살고 싶긴 해요. 어, 이 층이 딱 그거 같네요. 제가 잘 안 가는 독서실. 예. 하늘 천따지 배풀장 누를 황. 예. 아따, 한자책도 보이고. 삼 층 가면 와, 와, 아무것도 없네. 예, 삼 층 아무것도 없고요. 사 층. 어, 비 멈췄다. 와, 비가 멈췄네요, 갑자기. 와, 평화마을이 한 번에 다 보이네, 올라오니까. 북한에서는 절대 흔히 볼 수 없는 사 층짜리 빌라였습니다.
이 빌라 맞나요? 아, 근데 이게, 아, 창문이 이렇게 커가지고 난방비 많이 나오겠다. 불 꺼주세요. 두 번째 집. 꽃이 이렇게 많네요. 외관에 꽃. 북한 집들 보면 진짜 잘 꾸미는 집들 보면 앞에 뭐 화분이 있거든요. 아, 이 집 주인은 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어릴 때 살 때는 이제 굴뚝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밥이나 뭐 감에 물 끓이면 이렇게 연기가 났거든요. 굴뚝으로. 아, 그 기억이 나네요. 들어보면 실내는 음, 예, 나갈게요. 없네요. <laughs> 어우, 되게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좀 느낌이 좀 북한 집 같긴 하다. 예. 여기 호기구나. 텃밭이구나. 와, 물도 흐르고. 북한도 이제 개개마다 작은 앞에 마당이 있거든요. 그 마당에서 채소들이랑 감자나 옥수수를 심어 먹는데, 어, 이런 텃밭 좋은 것 같아요. 예쁘네요, 텃밭. 옛날에 고향 집에서 텃밭에서 감자, 옥수수 캐먹던 기억이 나네요. 어, 여기도 텃밭 있네요. 우와, 텃밭. 아, 텃밭이 굉장히 많고. 어, 여기 세 번째 집 나왔다. 와, 외곽에. 아, 이 물이다. 아니, 북한에서 이제 물이 이제 수도시설이 잘 안 돼가지고 겨울 되면 다 얼어가지고 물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펌프질 해가지고 물을 먹거나 아니면 강변 가가지고 얼음 깨가지고 물을 길어 먹던 기억이 나는데, 물이 뭐 이거 지하수 올라오는 건가? 와, 집 밑에 텃밭이 있네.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햇빛은 어떻게 맞는 거지? 또 다른 집으로 가볼게요. 역시 텃밭. 이 정도의 텃밭이 다 있었거든요, 북한에 살 때. 어, 등 달아놓으면 밤에 뭐 누가 훔쳐가지 못하겠네요. 다른 집으로 가볼게요. 어? 지하 벙커인가 여기도? 아, 여기 뭔가 집보다는 뭔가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네요. 우와, 음악인가? 오, 음, 음. 마을 회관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가 마을 회관. 굉장히 좋습니다. 저 또 이제 또 이게 또 반지하 감성 좋아하거든요. 어, 위에서 보면 다, 다 보이네요. 그리고 아까 지나쳤는데 여기 뭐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올라와 보니까 지금 이 지하에 양이네? 양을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제가 고향에 있을 때 저도 이제 그 창고 지하에 돼지를 키운 기억이 있거든요. 그 왜냐면 이제 밖에서 키우면 훔쳐가니까 이제 집 지하 아니면 창고 지하에서 돼지를 키운 기억이 있는데, 여긴 지하에서 양을 키우네요. 어, 양. 어, 나랑 눈 맞췄다. 야, 오리 같죠? 오리. 오, 야, 밀지마, 밀지마. 오, 밀지마, 밀지마.
오, 와, 밀리네, 밀리네. 오, 오, 왜 이래, 왜 이래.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너 때린다. <laughs> 어, 또 비 오네. 밤이 됐네요, 밤. 와, 이 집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어, 뭔가 피아노 건반도 떠오르고, 이거 대학교 가면 이제 여기에 커플이 앉아가지고 오빠 나 예뻐? 이런 느낌으로 해. 와, 아니면 뭐 축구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와, 이 집 굉장히 열려있는 집이 하나 있네요. 이 집 자체가 운치가 있네요. 그냥 확실히 좀 특이한 집이네요. 이 집은 안에 있지만 밖에 있는 느낌. 여기 집, 집에 사람들이 많이 이런데 걸터 앉을 것 같은데 그것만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보면 이 작가님께서 마을 돌아다니 보면 로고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 로고가 이거 같은데 빨간색, 뭐 초록색, 노란색 무슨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무슨 의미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제 느낌에는 훌륭한 작품이에요. 네, 작가님 죄송해요. 저는 이거는 설명 못하겠습니다. 아니, 비 오는 날에 우산도 없이 돌아다니는데 여기도 집이 또 하나 있네요. 아, 제가 이 집을 소개를 못 드린 것 같은데, 아, 문도 어, 뭔가 한옥 느낌으로 잘 지었어요. 오, 장롱이 있네요. 장롱. 어, 북한에서 할머니 집 가면 늘 있는 이 장롱, 옛날 장롱. 어, 그 장롱 오랜만에 보네. 장롱이 있고. 오, 이 벽돌 느낌 있네요. 아, 북한에서 벽돌집도, 빨간 벽돌집도 있긴 있는데, 벽돌집은 좀 잘 사는 사람들이 벽돌집 살았거든요. 단단하고 커가지고. 와, 이 집 느낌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살라고 그러면 이 집 살 것 같아요. 벽돌집, 실용적인 집, 일 층이고 단단하고. 오, 여기 수영장도 있네요. 아, 수영장을 왜 놓쳤지? 수영 한번 할게요. 아, 좋습니다. 아, 따 시원하다. 아, 따 시원하다. 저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쪼, 포, 쪼, 포, 쪼, 포. 자유형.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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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배형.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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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비가 너무 오네요. 와, 너무 신나게 평화마을을 돌았네요. 제가 이런 랩 가사가 있잖아요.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는 평화, 끊임없이 지속적인 북한의 도발. 마지막 랩 가사 이거거든요. 나온 김에 말 좀 할게 살자 같이. 빨리 하루빨리 평화의 마을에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네요. 여기 보면 E, N, G가 있거든요. 탈북자 브이로그 끝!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찰국꽃 아기 진달래.